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3년 4월 14일 4월의 3주차 경마 주간입니다. 그 헤럴드 경제인가요? 대상 경주 때문에 부산에 뭐 서승훈 등 주요 기수들이 올라갔습니다. 뭐 그래도 최시대도 있고 다실바도 있고 뭐 지난주하고 좀 비슷할 것 같아요. 편성이요, 8, 9마리 편성이 많아서 아주 크게 배당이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1경주부터 마지막 경주까지 축이 서 있는 경주가 한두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한두 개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도 반 정도는 제가 볼 때 한 10배 내외의 배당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하루로 분석을 했습니다. 일단 혼전경주 4경주 6경주 잡았는데요. 4경주는 안 터질 수도 있고요. 사실 5, 6을 잡았어야 되는데 <laughs> 제가 조금 4경주는 잡고 나서 후회했습니다. 바꿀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볼 땐 6경주가 좀 더 혼전이에요. 1경주 예상하겠습니다. 1경주 뭐 7번의 우세입니다. 저희 예상지는 1번이 조금 더 많이 잡혔어요. 근데 제가 그냥 자의적으로 7을 그냥 대가리로 잡았는데 1번은 선행이라는 이유로 좀 과도하게 팔리는 것 같습니다. 제 판단에는. 데뷔전 이 금화데프트 편성에서 12번하고 2번이 뒷말하고 15만 신차로 벌렸던 경주에서 이 해보어 굿이어가 앞에 들이댔죠. 그러면서 꼴찌. 다만 3F 43초 8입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 처음에는 선행이었습니다. 선행이었는데 괜히 안쪽을 내주는 바람에 여기 1번인데 그 1번 말이 끌렸죠. 끌리면서 선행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삼바스텝입니다. 삼바스텝이란 마필이 안쪽에서 끌려가지고 선행을 나섰고 그러면서 선행을 내줬는데 역시 끝걸음은 없어요. 근데 이번에는 뭐 선행 가능성이 높아서 그래서 이제 팔립니다만 어차피 뒷심은 없는 말이다. 조교 그냥 그래요. 저는 제가 볼 때는 딱히 좋은 것도 없고 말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어서 파워는 없습니다. 결국 뭐 7번이에요. 7번. 7번 상상 그 이상도 마체가 좀 얇습니다. 체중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말은 복귀로 나오죠. 왜냐하면 직전 경주를 외곽을 많이 돌았음에도 불구하고 4착을 버텼기 때문에 직전에 왔습니다. 블랙볼트란 마필 약한 말 아닙니다. 코차 정도라면 뭐 여기서 와야죠.
앞에 나갈 수 있는 마필이 1번, 4번 있습니다. 1번보다는 4번이 조금 나은데 4번 아리온키는 주행이 좀 불안정한 말이에요. 그 부분만 아니면 얘도 어느 정도의 끈기는 있기 때문에 뭐 인기 지금 4위 정도인데 복병이고, 결국은 저는 1번, 4번이 앞에는 나갈 수 있습니다만 짧은 말들이기 때문에 뭐 19번 같은 말이 올라올 수 있는 조건이다 판단됩니다. 말이 굉장히 둔탁하고 스피드가 없습니다. 그 부분이 변수인데 일단 크잖아요. 말이 거의 500km 나가는 말이기 때문에 뭐라 붙이면은 보폭으로 뭐 중간 정도 붙일 수 있고, 선두권하고 격차가 크게 벌어지지만 않는다면 직선 탄력은 9번이 낫다라는 거죠. 이런 편성 생각하면은 안쪽에 있는 1번, 4번보다는 나을 수 있어서 저는 7번, 9번을 우선적으로 볼 것 같습니다. 똥말 레이스죠. 똥말 레이스인데 축이 없죠. 축이 없는데 퀸 로맨스는 앞에 나와가지고 그냥 버틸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다실바가 탔겠다, 말도 크겠다. 근데 뭐 이게 편성이 이러다 보니까 지금 1번 BJ 맥스부터 해가지고 앞에 붙일 만한 말이 많거든요. 벨로시 랩터도 이렇게 뭐 늦바라는 경우도 있지만 출발 잘 받으면 14초 0 정도도 끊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 초이스 로드도 14초, 13초 후반이기 때문에 퀸 로맨스가 편안하게 앞에 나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퀸 로맨스는 제가 지난주에 그 30조 마방의 영광의 터치를 설명드렸었죠. 그 말하고 비슷합니다. 말이 힘으로 꾸역꾸역 뛰는 스타일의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1400은 안 되고요. 뒷심이 없는 편. 편안하게 따라가면 뭐 버틸 가능성이 있는데 인기 1, 2위라서 좀 애매하고요. 현재로서는 뭐 3번마 벨로시 랩터가 조금 난 것 같습니다. 발주가 조금 관건인데 발주 잘 되면 앞에서 버틸 수 있는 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3인데 뭐 전진구라는 점도 있네요. 이캐시 이것도 인기마죠? W가 아니에요. 인기마인데 이거를 보는 이유는 원더풀 어필이 지난주에 들어왔습니다. 똑같아요. 이캐시는 출발이 좋아서 앞에 붙였다가 자리 못 잡아서 뒤로 밀린 이후에 다시 직선에서 올라왔다는 점에서 원더풀 어필하고 비슷하게 이번에 올 수 있는 말이죠.
역시 기본마 편성이라서 이 말이 낫다라고 보여지는 말은 없습니다. 말 보고 판단하시고요. 저는 현재로서는 3번의 근사한 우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인포스원도 <laughs> 모릅니다. 이 기습선행을 때려버릴 것 같다라는 느낌도 살짝 듭니다. 나인포스원. 이경주는 어떤 조합도 가능하기 때문에 가볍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3경주입니다. 이건 축이 있어요. 1번입니다. 제가 5두를 5를 대가리 잡은 거는 데뷔 초기부터 제가 좀 봤던 말이에요. 근데 뭐 사실 뛴 걸음만 보면은 대단치 않습니다. 대단치 않아요. 직전 1번 게이트인데도 불구하고 대단치 않아서 결국은 1번마 투투플라잉을 축으로 인정하겠습니다. 보시죠. 포화주로라고 합니다만 1000m 1분 01초 정도 끊어줄 수 있는, 안정적으로 끊어줄 수 있는 말은 얘밖에 없습니다. 이 경주에서 1번 게이트. 약간 퐁당퐁당이긴 한데 1번 게이트고 빠른 말이 없어가지고 작정하면 그냥 선행이에요. 그래서 1번은 뭐 여기서 우세입니다. 1번은 그냥 우세고요. 후착은 5번 정도. 근데 뭐 이 경주도 직전과 마찬가지입니다. 비슷비슷해요. 능력이 비슷비슷해서 후착 접전인데 저는 1번마 투투플라잉을 추천드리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패스트건. 살짝 의심스러운 말이긴 해요. 왜냐하면 직전 경주는 올 수밖에 없는 전개입니다. 최적 전개인데 뭐 힘한배 뭐 기가 막히게 됐고, 사실 직전 경주 자리 최적 전개 그 자리에서 웬만한 말들은 다 올 수밖에 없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뭐 전전 경주에 이런 편 세지 않거든요, 사실. 그런 거 생각하면 의심할 구석은 있는데 다시 3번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의 주요 인기 마필인 K골드바한테 이때 5, 6마신 이겼기 때문에 결국은 뭐 3번의 우세죠. 저도 그냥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후착이 접전입니다. 지금 되는 말이 많아요. 1번, 2번부터 해가지고 어떤 말이 튀어들어갈지 모르는데 저 직전에 이거 동담이랑 맞췄거든요. 요건 한번 꺾어보겠습니다.
이 편성이 세지 않았다는 결론이에요. 다습주로도 유리했고, 그래서 사실 저는 이 말을 직전에 봤던 이유가 이때 복귀가 나왔거든요. 출발이 가장 빨랐는데도 불구하고 따라가는 전개여서 직전 경주 왠지 제 느낌은 그랬어요. 부부 기수기 때문에 박재희가 좀 땡겨줄 줄 알았어요. <laughs> 네, 결론적으로는 이 플라잉 터치인가요? 뭐 이 말이 선행 나서가지고 이제 부부끼리 들어왔던 해당 경주인데 말이 기대입니다. 훈련 때도 기대요. 그래서 직전은 약한 편성에서 힘 한 배 잘 돼서 온말인 것 같아서 이번에는 좀 약하게 볼 것 같습니다. 훈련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올 수도 있는데 게이트가 12번이고 그래가지고 모르겠습니다. 걸음 신장세라고 생각을 하면 12번의 입상 가능성도 남아있는데 어쨌거나 이 말은 이 패스트컬한테 오륙마신 깨졌기 때문에 다른 말이 올 수 있겠죠. 취마들이 일낼 수 있는 경주입니다. 뭐 낙동전사는 인기 마필인데 어차피 8번, 11번은 인기도에서 밀려 있습니다. 추입이면 색달타 파이터인데 직접 무너져가지고 왔던 말이어서 이 최근 두 번의 경주력은 분명히 인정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 이전의 경주력을 생각하면 한 번의 검증이 필요합니다. 색달 파이터는 복병인 줄 알았는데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의미가 없고 3번의 근사한 우세 속에 8번이라던가 11번 이런 마필도 복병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승부처 경주입니다. 골든 썬더볼트는 직전 늦방 안 했으면 왔는데요. 이 말은 그렇게 능력은 센 말은 아닙니다. 전개가 잘 풀려야 돼요. 전개가 잘 풀려야 되고 그러니까 바로 이전 경주인 4경주에서 섹탈 파이터가 어느 정도 뛰는지를 한번 보세요. 저는 섹탈 파이터는 이번에 뭐 못 올 수도 있다라고 보는 쪽인데 이 직전 경주가 이제 섹탈 파이터가 골든 썬더볼트보다 훨씬 더 뒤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골든 썬더볼트보다는 섹탈 파이터가 뭐 반수는 위라고 생각됩니다.
결국은 앞이 무너졌던 해당 경주라서 올라올 수밖에 없었어요. 늦발을 했다고 합니다만 올라올 수밖에 없었던 해당 경주라서 조교는 정말 기가 막히게 좋은 것 같아요. 최근 중에 제일 좋아 보이는데 보여준 걸음은 뭐 약한 말이기 때문에 인기마예요 이게. 그리고 이렇게 패스트 퓨리 앞에서 그냥 버틸 수 있는 정도인데 역시 말이 얇기 때문에 전개가 잘 풀려야 되는데요. 안쪽에 빠른 말들이 있죠. 일단 태양업등도 선행을 노릴 것이고요. 여기 마이스타도 뭐 선임마입니다만 초반 선도력이 없지 않고 여기 멀티히트도 선행을 노립니다. 여기 로켓소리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8번이 상대적으로 좀 빠르긴 합니다. 다른 말에 비해서 빠르긴 한데 뭐 자리 못 잡고 그러면 뭐 또 깡나는 거고요. 그래서 이 경주는 복병 봅니다. 지금 인기 마필인 2번하고 8번이 아닌 복병을 축으로 보고요. 여기 진짜 복병은 10번인데 게이트가 10번이라는 게 문제예요. 게이트가 10번이라는 거가 문제입니다. 자리 잡기가 쉽지가 않아서 뭐 노릴지 뭐 아실 거예요. 대충 딱 전체적인 구도를 설명드렸기 때문에 그 복병을 놓고 한번 가겠습니다. 데뷔 초기에 바람 불었던 말이에요. 이번에 될 것 같습니다. 6경주입니다. 이것도 승부처 경주로 붙겠습니다. 아름다운 인연이 문제이고 여기에 또 12번이 문제인데 12번은 좀 불안한 인기마죠. 아르크트루스는 얘는 입상했을 때가 다 선행입니다. 근데 12번인데 뭐 압도적으로 빠른 말이 아니에요. 압도적으로 빠른 말이 아니기 때문에 뭐 12가 선행 나설려면 11도 넘어가야 되고 여기 독보 같은 말은 뭐 제일 빠른 말이죠 여기서. 그래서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선입으로 딱히 능력을 보인 말이 아닙니다. 선행 나서야 그나마 버티는 거고 선행 나서서 잣나무길 같은 말한테 7마 진짜 깨졌기 때문에 그냥 전개로 앞에서 버티는 정도의 말이에요. 절대로 충박감이 아니죠. 여기 아름다운 인연입니다. 직전 경주력만 보면 압도적이죠. 분량 20% 주로라고 합니다만 1분 18초 7을 끊었기 때문에 대단한 기록입니다. 이거는 경주가 굉장히 빨랐음에도 불구하고 다만 불량주로 때문에 기록이 조금 뻥튀기 된 건 있습니다.
그냥 김혜선이가요, 말 붙들고만 있었는데 말이 알아서 그냥 선행 나섰고 괴롭힘도 없었습니다. 그냥 결대로 아주 자연스럽게 선행 나서가지고 여유승이기 때문에 또 직전 같은 전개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아름다운 인연은요, 이 늦발하고도 날라왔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 아르크트루스보다는 센 말 같아요. 근데 경주력이 이렇게 들쭉날쭉하고 뭐 이런 경주는 <laughs> 사실 뭐 풍운조와 황후파이터, 명성차지, 약한 편성에서 칠마신차로 한번 깨져봤기 때문에 얘도 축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뭐 복병 많잖아요. 복병 많습니다. 복병만 놓고 한번 중배당 노리는 승부처 경주 6경주 말씀드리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7경주는 이제 축이 서 있습니다. 일요일날 많지 않은 뭐 축이 서 있는 경주고 늦발만 안 하면 돼요. 캐치더 스카이는 이제 13초 3. 여기서 뭐 가장 빠른 말이기 때문에 선행 나서면 그냥 돕니다. 기수가 이제 시원찮은 뭐 신인 기수라는 점을 제외하고는 능력은 뭐 여기서 분명히 반수위 정도는 되기 때문에 1번의 우세인데 후착이 문제입니다. 후착이 운전이에요. 8마리인데 다 입상 도전 가능합니다. 뜨거운 만남은 가능한데 공백이 있어서 일단 뭐 제일 먼저 뭐 지울 것 같고요. 스파이스 액톤이 센데 상대적으로 지금 상대마에 비해서는 스피드가 없는 편이에요. 직전엔 2번 게이트였으니까 앞에 붙였다면 이번에 7번이면 한 중간 이하로 밀리면 앞에서 끝나버리면 올라오기 좀 쉽지 않아서 1-7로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실 뭐 1-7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건 솔직히 뭐 우열을 확실하게 가릴 수 있는 경주보다는 전개라든가 기수의 어떤 기승술로 결과가 바뀔 수 있는 경주입니다. 1번만 인정하고 좋아하시는 말 그냥 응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8경주입니다. 4번에 근사한 우세인데 4는 조금 의심할 구석은 있습니다. 의심할 구석은 있어서 저는 그냥 2번을 보겠습니다. 2번을. 트라이엄프 킹을. 지금 1번부터 해가지고 아마 이 정도 편성이면 앞에 나서려고 노릴 말들이 있습니다. 1번, 2번, 3번에 4번도 앞에 나서려고 할 것이고요. 레인킬러는 선택이죠. 앞에 나갈 수도 있는데 앞에 나가면 이게 안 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참고 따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서 이게 4번이 강축이 아니에요. 강축이 아닙니다. 살짝 고민되는 경주입니다.
말이 좀 끌려요. 그리고 직전에는 정말 굉장히 좀 전개가 잘 풀렸죠. 늦발하고 뒤에 있었는데 즐거운 여정 같은 말이 이제 1800 첫 도전이다 보니까 3, 4코너 지나니까 말들이 다 뭉쳐버렸죠. 그래서 뒤에 있었던 스타마타가 자연스럽게 올라올 수 있었고 그러면서 역전할 수 있었습니다. 닥토 오스카 짧은 말인데 직전에 포아주로가 유리했고요. 직선에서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그런 거 감안하면 스타마타 특히 직전 경주 끌렸다고 합니다만 기록을 보십시오. 의심할 수 있는 말이죠. 의심할 수 있는 말이라서 저는 일단 기수가 다실바고 기본 능력은 2번이 조금 더 센 말 같습니다. 2번이 조금 센 것 같아서 트라이엄프 킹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8개 경주 간략하게 분석을 마쳤는데 충마가 서 있는 경주는 제가 볼 때 7경주 아니면 뭐 4경주, 마지막에 뭐 사실 뭐 스타마타도 올 수 있는 말인데요. 두세 마리 정도 빼놓고는 나머지 경주는 축이 없기 때문에 중배당은 꾸준히 나올 수 있는 하루로 분석을 했습니다. 일단은 뭐 이런 날이 기수가 없는 날이 좀 평소보다 좀 배당이 많이 나오죠. 기승 기회가 없었던 기수들이 들이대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일도 그렇게 싱겁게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금요일 건승하시고요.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